안녕하세요. 하우스존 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지금까지 하우스존 홈페이지에 오십사만 천사백이십 명께서 다녀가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우스존 부산 재개발 구역 중에서 가야 일 구역 입지 및 사업 추진 현황 그리고 매매 시세 흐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일 구역은요. 향후에 지금 기존의 건축물들이 철거되고 향후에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재탄생을 하게 될 건데요. 조감도만 봐도 너무 멋진 그런 가야 일 구역인 것 같습니다. 가야 일 구역은 부산시 부산진구 가야동 사백십 번지 일원에 자리를 잡게 될 거고요. 대지 구만 팔천이백육 제곱미터, 연면적 삼십일만 천사백이십오 제곱미터로 자리를 잡게 될 예정입니다. 건폐율은 십칠 점 일구 퍼센트고요. 용적률은 이백오십칠 점 구영 퍼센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하 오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열여덟 개의 동이 건립이 되게 되는데요. 어, 예정 세대수는 천구백사십삼 세대였는데 에스엠디피 특화 설계로 세대수 변경 예정입니다. 세대수가 조금 줄어들어서 천구백일 세대로 될 예정입니다. 그래도 천구백 세대다 보니까 대단지가 들어오겠죠. 이 중에서 조합원 분양은 육백구십삼 세대고요. 일반 분양이 천팔백사십 세대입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가 조합원 분양에 비해서 세 배 정도 많죠. 자, 임대주택 백삼 세대 들어가고요. 평형별 세대 구성 보시게 되면 삼십구 타입 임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오구 타입, 칠십칠 타입, 팔십사 에이, 비 타입, 백십 타입, 백십삼 타입으로 중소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향후에는, 어, 에스엠디피 특화 설계로 세대수 변경을 하게 되면요. 이것도 변화가 있는데요. 중소형으로 계획했던 게, 어, 대형까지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삼구 타입, 오구 에이, B, C, D 타입. 그래서, 어, 오구 타입이 조금 세분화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칠십칠 타입, 그리고 팔십사 에이, B, C, D, 팔십사 타입도 A, B 타입이었던 게 팔십사 E 타입까지도 해서 팔십사 타입이 총 다섯 개의 타입으로 되는 거죠. 그리고 백십 에이 타입, 백십 티 타입, 백십삼 에이 타입, 백오십이 피 타입까지 해서, 어, 중소형으로 예정되었던 게 중소 대형으로, 어, 이렇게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가야 일 구역의 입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이 호선 동의대역이 가깝습니다. 걸어서 팔 분이면은 구역으로, 어, 진입이 가능하고요. 수중터널을 통해서 사통팔달 이동이 가능하시고, 학군을 보시게 되면 가야초등학교, 가남초등학교, 가산초등학교 어, 이렇게 초등학교 세 개가 있고요. 어, 중학교로는 가야여중, 부산 개성중학교 있고요. 고등학교로는 가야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동의대 가야캠퍼스가 있습니다. 학군은 보았고요. 자, 자연환경 같은 경우에는 가야 일 구역 주변으로 팔금산이 있고요. 편의시설을 보면 가야 일 구역 주변에 개금시장 있고요. 개금 백병원이 있습니다. 병원이 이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르신들이 좋아하시죠. 그리고 롯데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서면 상권 이용이 굉장히 편리한, 어, 그런 가야 일 구역입니다. 인제대, 인제대 백병원도 가깝고요. 가야 일 구역의 시공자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고요. 그리고 주식회사 대우건설입니다. 사업 추진 현황을 보면 어, 정비구역 지정이 이천칠 년도에 되었고요. 조합 설립 인가는 이천팔 년 삼월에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업 시행 계획 인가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났고요. 어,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에 시공사 선정이 끝나고 지금 현재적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일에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난 그런 가야 일 구역입니다. 지금 진행이 좀 빠르죠. 조합 설립 인가에서부터 사업시행 계획 인가까지는 조금 멀었지만 사업시행 계획 인가에서부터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는 이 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적으로는 이주 철거를 준비 중입니다. 이주 철거하고 나면 착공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일 번 분양할 거고, 어, 그로부터 이제 착공일로부터 사십 개월이 지나면 이제 준공 및 입주까지도 마무리가 될 그런 가야 일 구역입니다. 가야 일 구역의 매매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거래 사례를 보면요. 매매가 일억 원부터 최고 매매가 오억 오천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거래 가능한 매물은 최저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부터 최고 칠억 원까지 매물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지금 현재적으로는 가장 저렴한 프리미엄이 일억 천육백만 원이고요. 가장 높은 프리미엄이 가장 높은 프리미엄이 이억 칠천이백육만 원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우스존 티비였습니다.